임마, 저리 가! 이 성 안 보여? 이 성은 내 성이란 말이야! 하하하, 그 성이 네 성이라고? 뭔 소리야? 내가 먼저 차지했잖아. 지금 이 차를 만만하게 봐? 이 미사일에 맞아서 죽고 싶지 않다면 빨리 나한테 내는 게 좋을 거야. 하하하하. 과도의 긍정은 위험해질 수 있단다, 친구야. 이 로봇은 못 이기지 않을까, 어? 저거 봐, 저거. 저게 내 로봇이란 말이야. 이걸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? 미쳤나 보네.
Come on!
당황해서 말이 안 나오구나. 하, 참 안 됐다. 이 성은 그럼 내가 가져야겠네. 응, 아니야. 이거 그냥 튀어버리면 그만이야. 나 일단 먼저 튀어야지. 자동차야, 쏘고 와. 뭐야, 뭘 쏜다는 거야? 야! 그래도 뭐 괜찮아. 이런 성을 가졌으니까. 아, 뭐, 이 일이 큰 일로 번지진 않을 거야. 뭐, 그 발언하면서 번지진 않겠지? 예. 뭐, 이렇게 잘 지내면 되겠구나. 이렇게 해프닝 없이 끝내자.